자, 이번에 할 게임은 카르토라고 하는 체험판입니다. 스팀 게임이고요. 시작해볼게요. 뭐가 뭔지 저도 잘 몰라요, 아직. 이게 뭘 해야 되는 게임인지. 단순히 조작은 키보드로 합니다. 지도. 환영해요, 탐험가님. 이 세계는 당신의 의지로 변화해요. 아무 지도 조각이나 이동시킬 수 있어요. 필요한 대로 회전시킬 수 있어요. 같은 종류의 경계선이 있는 조각들끼리 연결시킬 수 있어요. 지도 위에 어두운 조각은 아직 탐험하지 않은 땅이에요. 가서 탐험해봐요. 여기를 탐험하라는 거지. 짚고 돌려. 이렇게? 탐험? 또 뭐야? 되게 신박하네 이거. 지도. 새로운 지도 조각을 찾아냈어요. 세계의 더 많은 부분을 밝히기 위해 새로운 조각을 이미 존재하는 지도에 연결해주세요. 뭐 어떻게 새 조각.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못 가지 않아? 갈 수 있나? 놓기. 탐험. 이거를 어디다 놔야 될까? 이렇게? 잠깐만. 다른 애를 딴 데로 놓으면 되지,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놓고. 이게 되나? 밑으로 내려갈게요. 게임 되게 좋은데, 이거? 뭔가. 니시오. 제 지도 조각 또 있죠, 저기. 안녕? 반갑구나, 꼬마야. 여긴 방문객이 자주 안 오는 곳인데 가족들이랑 같이 왔니? 환영한단다. 내 귀여운 조카딸이 시안안에 성년식을 하는 날이거든. 정말로 신나지. <clears throat> 소리 귀엽네. 뽁뽁뽁뽁거려. 마음껏 섬을 둘러보거라. 그리고 식장에서 보자. 자, 지도 하나 또 얻었죠? 이게 그거야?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아, 게임 진짜 괜찮은데 이거? 야, 꼬맹이 뛰어놀고 있고요. 어? 이거 뭐야? 쟤한테 그런 거구나. 좀 돌아다녀 봅시다. 단지야. 햇볕에 말라가는 짭짤한 피라미야. 지도 하나 없고. 안에 아무도 없어. 그 어흥. 넌 누구야? 너 15살이니? 우리 엄마가 내가 성년이 되려면 15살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셨어. <clears throat> 아, 그래? 15살이 된 사람은 그 배를 타고 섬을 떠나는 거야. 영원히. 안녕 꼬마야. 어디서 왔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니 신이 나는구나. 이 귀염둥이들 때문에 계속 바빠서 말이야. 근처에서 낚시 중일 거야. 미끼를 안 들고 왔다고? 언제나 그러지만 바다의 변덕에 맡겨야 할 것 같아. 아니거든. <laughs> 다른 가족들 안 만나봤니? 이 땅에 처음으로 온 거 켈란네 가족이지. 바다 오른쪽에 살고 있어. 시아는 내 시누이인데 가족들이랑 숲에서 살고 있단다. 시아나네 성년식 오늘 그 지도 얻은 거 하나 있죠? 이걸 회전, 아, 이렇게 위에 생기겠지? 아, 지도 먹고. 이거 뭐지? 평범한 흙더미야. 이렇게 놔야 되나? 그냥 숲이죠. 숲이고 지도. 어? 사람 생겼다. 밑에 밑에.
아저씨 하나 있는데. 지도가 없네 이번엔. 아저씨한테 말하면 줄라나? 이런 익숙한 얼굴이 아닌데 길을 잃은 게 틀림없구먼. 작은 섬인 건 알지만 매번 집에 가는 길을 잃어버린다니까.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 인어로 가득하고. 좀 부끄럽긴 한데 나 좀 집으로 가는 거 도와줄래? <laughs> 우리 집은 바다를 따라 초원의 서쪽에 있어. 서쪽이 어딘지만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데려가... 이게 뭔 말이지? 지도를 다시 맞춰야 되나? 이 아저씨 집이 지금 길을 잃어서 서쪽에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 집은 초원 서쪽에 있을 거야. 데려다 달라면서 쫓아오질 않으니까. 그럼 이거 맞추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초원 서쪽이면 이쪽인데 여기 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집어서 빼봐. 아니야. 키가 헷갈려 갑자기. 붙이고 이 아저씨를. 근데 공개된 집이 여기밖에 없는데. 초원 서쪽이라. 초원 서쪽. 이 아저씨를 이쪽에다 놓으라고? 취소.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 이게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잠깐만요. 야, 이게 좀 그렇다. <laughs> 어렵네. 연두색이 초원이야? 이게 초원이 아니고? 초록색이 숲이야. 그러면 이게 초원이 아니고? 아, 그래? 아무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떴어요. 뭔가 삐롱하고. 아, 여기 이 사람들이 부부구나. 지도 생겼고. 그래 그래, 여기 낫지 이거. 저게 내 집이고 우리 마누라. 정말 다행이야. 도와줘서 고맙다.
안녕. 우리 바깥 사람 도와줘서 정말 고맙구나. 사랑하긴 하지만 우리 남편은 제 얼굴에 달려있지 않다면 코도 잃어버릴 인간이야. <laughs> 전에 본 적 없는 애 같은데 다른 부족에서 왔니? 너희 전통은 뭐니? 우리 사람들은 바다를 건너온 개척자야. 배를 타고 우리가 찾은 첫 번째 섬인 이곳에 정착했지. 여기를 찾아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시아나는 아직 안 만나봤니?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특별한 아이야. 작별 인사하는 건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떠난다니 참으로 기뻐. 만약 볼 일이 있다면 널 만나도 반가워할 것 같구나. 시아나니라. 조개스프다. 단지? 뚜껑을 열었어. 아까 안에는 단지가 하나 더 있었어. 그 단지 안에는 또 <laughs> 마트료시카? 안에 아무도 없어. 그 다음에 지도 하나 얻었는데 이거를 숲이 또 생겼네요. 이게 숲을 연결해줘야 되나? 뭔가 좀 이상한데? 한번 가볼게요. 대쉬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뭐야, 이 꼬맹이 여기 왜 있어? 시아난 찾는 중이야? 걔는 숲에 살아. 여기보다 훨씬 큰 숲에. 얘 아까 뛰어놀던 애 아닌가? 잠깐만. 이것도 맞춰야 되나 본데. 이게 안 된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처럼 뾰롱 뜰라나? 하면? 네. 뭐야? 조각이 두 개나 있네? 아, 이거 몰랐어요. 그러면 이걸 맞춰야 길이 또 생긴다는 거지. 아! <laughs> 한 개, 두 개. 아하! 생겼다. 아니야. 왜 자꾸 ESC를 누르냐. 시아난 저 기집애 도망쳤는데? 나무꾼의 도끼야. 들어갈 수 있네요. 에헴. <laughs> 무슨 일 있니, 꼬마야? 알겠지만 여긴 사유지야. 미안하구나. 시아난 때문에 요즘 좀 힘들었거든. 와줘서 고마워. 빛나는 게 있거든요. 조가비 목걸이야. 빛나는 조개 껍데기 중 하나에서 지도 조각 하나를 찾아냈다. 여스. 우리 조상님의 섬에 이 동물이 살았다고 해. 이걸 검은색 곰이라고들 하더라고. 흑곰. 저렇게 큰 동물이 있다는 건 믿기 어려워. 아, 한숨 쉬시고 계셔. 저 나뭇잎 냄새 정말 최고 아니니? 저 식물은 우리와 함께 바다를 건너왔지. 뭐 다른 것도 볼 게 없나? 거품이 부글대는 해산물 스튜가 담긴 냄비야. 친절하게 다 알려주신다. 아름다운 전토 냄비. 시아난이 계속 배를 타고 나간 뒤에 돌아오겠다고 하고 있어. 우리 방식이 아닌데 말이야. 사람이 항해를 시작하면 절대 출발지로 돌아와서는 안 돼요. 아, 전통이라고? <clears throat> 어디서 그런 못된 습관을 배웠는지. 좀 가혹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남은 시간을 함께 보내주는 것뿐이야. 아마 혼자 호수로 갔을 거야. 혹시 그 애를 봐주러 갈 수 있니? 호수? 호수. 이 집은 마누라랑 내가 다 지은 집이야. 거실이고 침실이고 주방이야. <laughs> 이게 전부지. 아, 재밌는 분들이네. 호수 쪽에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하나 생겼죠? 이거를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까? 지금 하나도 안 맞거든요? 이것도 맞추다 보면 이제 뭐야 될 건데 이건가? 아, 오케이, 갑시다. 근데 분명히 밑으로 내려갔거든요 아까.
안녕? 떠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전통인 건 알지만 나한텐 가족이 전부인걸. 내가 떠난 후에 가끔 들르는 게 왜 잘못된 거지? 미안, 조금 기분이 나빴었어. 들어줘서 고마워. 그래서 넌 누구야? <laughs> 불안해할 필요 없어. 난 시안 아니야. 곧 영원히 떠날 예정이지만 오늘이 내 성인식 하는 날이거든. 조금 신나는 점도 있긴 하지만 밖에서 외롭게 살아갈 걸 생각하면 두렵기도 해. 난 친구들 만나는데 좀 서툴러서. 우리가 막 만나긴 했지만 혹시나 나랑 같이 함께 안 갈래? 야, 처음 보고 통성명도 나는 말도 안 했는데. 분명 재밌을 거야. 네 부모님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게 하나 더 있어. 도와줄 수 있니? 아, 주인공은 말을 안 하고 다 이모티콘 나오네요. 흙 한 줌을 찾아달라고? 숲, 해안가 그리고 초원이 만나는 곳에서 최고의 흙을 찾을... 뭐라고? 잠깐, 숲, 해안가, 초원이 만나는 곳? 찾아내면 흙을 이 가방에 좀 넣어줄래? 자, 물품이 생겼고요. 숲이랑 뭐라고? 숲이랑 해안이랑 초원이 만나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거거든? 여기에 떠야 되는 건데, 아까 그냥 흙 더미를 한번 찾아볼까? 어디 있었지? 아니, 옮기지 말걸. 숲 근처에 있다고?
아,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삽질하는 소리. <laughs> 다 왔네요. 아, 이거 맞네. 그냥 뭐 지도를 맞춰서 뭐 삐렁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는 건 아닌가 봐요. 지도를 괜히 바꿨네. 흙 가져왔니? 좋아 보이네. 그런데 흙 속에 이상한 종이 조각이 묻혀있네. 네가 가질래? 나 이제 필요한 건 모두 가진 것 같아. 떠날 준비가 되었어. 광활한 바다로 우리 앞에선 아무것도 아닐 거야. 시안한가 네 이름이? 카토. 아, 얘 이름이 카토야. 아, 그러면 아까 제가 이 앞에 <laughs> 게임 이름을 잘못 얘기했어요. 카르톤 줄 알았습니다. 이제 뭐라고? 북쪽 부두에서 보자. 북쪽 부두? 아, 이게 부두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갑시다. 아, 그게 카토구나. 영어를 몰라가지고. 어? 뭐야, 다 모였어, 사람들. 해냈어. 딱 도구쇼 할 시간이야. 뭐지? 부탁 하나 해도 되니? 뭐지 이거? 이 기념품을 들고 와주렴. 그리고 저 밖 어디서든 우리 아들을 만나면 전해주지 않을래? 아, 아들이 벌써 성인이 돼가지고 나갔구나. 시안이 정말 그리울 거야. 그리고 그물 감는 걸 누가 도와주겠어. 여보 봐요. 저 배가 바다가 시안에게 준 선물이에요. 볼 때마다 마법 같다니까요. 저 배 정말 멋지다. 분명 갈고리가 달렸을 거야. 바다가 내 여정의 행복과 함께 은총을 내리길 바라마. 너 같은 친구가 있다니. 이제 때가 된 것 같군. 함께 간다고? 참으로 고맙구나. 자, 가자. 튼튼한 나무배가 해안가에 조용히 쉬고 있어. 아, 얘한테 말 걸어야 돼? 정말로 배가 왔다는 게 안 믿겨. 갈 준비 된 것 같아. 넌 어때? 가야죠. 식을 시작해보자. 우리 딸 이별 선물이야. 황새치 뼈로 만든 목걸이지.
내게 평온과 인내심을 주길 바라마. 밤낮으로 말이야. 우리 아름다운 딸. 아잉. 아, 근데 성인이 되면 헤어져야 된다는 게 좀 그렇다. 부족 전통이라지만은. 고마워요 모두들 축복해줘서. 때가 되었으니 세상이 절 기다리고 있네요. 금방 또 들를게요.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마렴. <laughs> 랍스터한테 인사를 왜 전해. 또 봐요. 아유, 재밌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입니다. 참 재밌고 신박한 게임이네요. 아, 이게 카르토가 아니야, 카토구나. 자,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